아니, 뭐 하세요? 아, 도훈 형이 보고 있어요. 부끄럽게. 아, 형. 아, 빨리. 아, 진짜. 아, 나 진짜. 아니, 나 진짜 자기분들하고 편하게. 어. 아니, 불편한 건 아닌데. 한 번만. 그러니까, 아니, 불편한 건 아니고. 아, 이러면 또 자기분들 오해하신다고요. 알지? 이 편한 느낌. 아니, 아, 빨리. 아니, 진짜 불편해.
아, 진짜.
화이팅, 화이팅. 응? 어? 어, 인사만 하고 가.
안녕하세요. 경민이 잘 부탁드리. 경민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화이팅. 아니.
문 닫으면 안 돼?
어, 아, 닫아, 형 닫아.
닫아도 돼?
응.